자, 이십 번입니다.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고요. 거기에서 옳은 거 한번 골라봐라 라는 문제입니다. 음. 자, 기역 봅시다. 자, f 루트 파이를 갖다 조사해봐라는데 x에다가 루트 파이 대입하시면 e에 마이너스 루트 파이에 integral 영에서부터 루트 파이까지 sin t제곱 dt 이렇게 되겠지. <clears throat> 괜찮죠? 자, 이 녀석은, 음, 이 녀석은 지수함수의 함수값일 거니까 항상 양수야. 이 녀석도 항상 양수 맞죠, 얘들아? 왜? t가 너에서 너까지 변할 때 이 녀석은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변할 거야. 영에서부터 파이 사이에서 사인 값은 항상 양수잖아. 음, 그럼 양의 함수값을 갖다가 촘촘히 모아놓은 거니까 정적분 값이 양수가 되겠지. 음, 고로 어, 이 녀석이 이제 영보다 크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음, 그래서 기역이 참이에요. 자, 니은 보자. <clears throat> 니은 보시면, 자, 다음을 만족시키는 A가 다음 열린 구간에서 존재하냐 물어본 건데, 일단 문장을 읽고 평균값 정리를 한번 써봐야겠다라는 생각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. 심지어 이런 의심까지, x가 너에서부터 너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 혹시 양수는 아닌가 라는 생각이 되는 거 맞죠? 일단 식을 작성하면 루트 파이 마이너스 영 분의 f 루트 파이 마이너스 에프 영, 얘가 바로 지금 평균 변화율이 돼줄 텐데, 에프엑스 구조 보시면 x에다가 영 대입하면 딱 영이 나오는 거 맞죠? 음, 얘가 지금 소거가 되어서 결국은 얘분의 얘인 거야. 근데 이 녀석 양수고 기역에 의해서 얘 양수라고 했을 거니까 이 녀석이 영보다 커. 되는 거 맞죠? 그러면 얘들아, 얘 이거 미분 가능한 함수잖아. 연속 함수고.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가 작동되는 건 당연한 거고. 이게 되는 거 맞지? 그럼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이 녀석과 같은 에프프라임 에이가 존재해. 단 A라고 하는 녀석은 어디 존재하겠다? 시작? 그래, 열린 구간 영과 루트 파이 사이에 존재하겠다라는 거겠지. 괜찮죠? 그러면서 니은이 그냥 참이 되겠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지. 괜찮죠? 자, 디귿 가자. 자, 다음을 만족시키는 B가 다음 열린 구간에 적어도 하나 존재하냐라는 건데, 니은에서 평균값 정리 써봤어. 음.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없을 것 같잖아. 괜찮죠? 음, 평균값 정리 말고 이번엔 사이값 정리 한번 써보려고 해. 그러면 그래서 에프프라임 엑스를 한번 구해보자. 음, 미분하시면 에프프라임 엑스는, 자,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쓰고요. 그러면 앞에 거 미분하고 지금 뒤에 거 그대로 쓴 거니까 <clears throat> 요렇게 되겠지. 괜찮죠? 그 다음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 쓸 거야. 그럼 더하기 어, sin x제곱 요렇게까지 되겠죠. 괜찮죠? 음, 그럼 지금 나 사이값 정리를 의심하고 있는 상황인 거야. x에 영도 대입해보고 루트 파이도 대입해보자. 그러면 에프프라임 영은 <clears throat> 봅시다. 얘 영 되고 얘 영 되는 거 맞죠? 음, 얘 그냥 영이 되는 거고.
어, f prime 루트 파이는 보자. 여기 지금 루트 파이 대입할 거고 여기 지금 루트 파이 대입할 거야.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? 그치? 얘였잖아. 아, 그래서 마이너스 f 루트 파이 대주는 거고 x에다가 루트 파이 대입할 거니까 이제 사인 파이로 작동해서 얘가 영 되는 거지. 네, 근데 기역에 의해서 이 녀석이 지금 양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영보다 작은 상황인 거야. 그럼 현재 디귿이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 없어. 얘들아, f prime x의 그래프를 내가 적당히 그려본다면, 자 봐봐. 영일 때 함수값이 지금 영일 거고 루트 파이일 때 함수값이 지금 음수인 거야. 어, 그러면 네 열린 구간에서 x축과의 교점이 존재할지 존재하지 않을지 현재 아직은 모르는 거지. 그래서 거짓이라고 현재 판단하면 안 돼요. 괜찮죠? 근데 니은에 의해서 잘 봐봐. 영과 루트 파이 사이에 f prime a가 양수가 되게 하는 a가 존재한대. 여기 적당히 a를 잡으면 네 녀석의 함수값이, 도함수값이 양수다라는 사실인 거지. 그럼 f prime이 적당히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. x축과의 교점이 적어도 하나 발생하는 거 맞죠? 괜찮죠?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이제 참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옳은 거 고르라고 했죠? 그래서 정답은 오 번 되겠네요.